네, 김대훈 선생입니다. 2020학년도 고려대학교 구술면접 자연계 일반 전형 문제들 해설해 보도록 합니다. 일반 전형도 7분짜리 면접이었고요. 14분으로 준비 시간이 학교 추천에 비해서는 좀 짧았습니다. 볼게요. 사실 전형에 관계없이 거의 똑같습니다. 사실은 제시문 길이도 별로 차이 없는데 왜 시간을 짧게 줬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문제부터 먼저 볼게요. 가나다 공통 개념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 1에 대한 개념으로 라를 비교 설명해라. 좀 다른 게 있나 보죠. 그 다음에 문제 1에 대한 개념의 사회현상과 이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비누는 긴 탄소 사슬 모양을 갖는 물질로 물과 친한 친수성기와 기름과 친한 소수성기를 함께 갖고 있다. 따라서 비눗물에 빨간색 건 소수성기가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돼 있죠. 그래서 친수성, 소수성을 다 갖고 있다라는 얘기 나오고요. 아미노산 탄소는 아미노기 하나와 카르복시기 하나 갖고 있는데 수소 원자가 어쩌고저쩌고 돼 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질소 원자가 수소이온과 결합한 염기로 작용, 그 다음에 염기성 용액에서는 카르복시기가 산으로 작용해서 사실 이건 양쪽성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서는 친수, 소수 다 가지고 있다. 여기는 산성, 염기성 다 가지고 있다. 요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양면성, 양쪽성 나와 있는데 이중성 뭐 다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양면성을 갖고 있는 거, 대비되는 성질을 둘 다 갖고 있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다를 보시겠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인류는 석탄과 석유와 같은 화석연료를 바탕으로 급속한 산업화를 이루었다. 그래서 산업화를 통해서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었으나 산성비, 오존층 파괴 등 여러 가지 문제도 나타났다. 그래서 양면성을 보여주고 있죠. 이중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좋은 거 나쁜 거 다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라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문제 보시면 가나다 공통적인 양면성이 되겠죠. 이미 설명은 다 했습니다. 문제 1의 라의 내용을 비교해 설명해라. 라는 뭐가 다를까? 이제 봅시다. 2번 문제. 아인슈타인은 플랑크의 양자가설을 이용해서 빛은 진동수에 비례하는 에너지를 갖는 광자, 광양자라고 하는 입자를 설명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HF라고 하고요. 연속이 아니라 불연속적인 값을 갖는다. 입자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얘는 왜 다르냐? 저가 생각하기에는 얘는 양면성이 아니라 한쪽만 설명했어요. 만약에 파동성까지 같이 나와 있으면, 그리고 이중성이라고 썼으면은 맞는데 하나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양면성을 다 설명했다고 할 수 없는 지문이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사회현상을 하나 예를 들고 이유를 설명하시라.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특정 일이 일어나서 산업혁명이라는 좋은 일이 일어나서 풍요와 뭐 이런 게 있었죠. 뭐 사회현상이니까 뭐 여러분들 대비되는 개념이 등등 자유와 평등 같은 거 있죠. 예를 들어서 개인의 자유를 막 좋게 해주려고 하다 보면 평등이 침해되고, 평등을 뭐 예를 들어서 복지정책 같은 경우에 복지정책 막 올리다 보면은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 이제 세금을 많이 내야 되니까 오히려 자유가 떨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있죠. 뭐 그런 거 하셔도 되고, 뭐라고 할까요? 뭐 그렇죠. 뭐 평등을 조장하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적 박탈감을 이렇게 뭐 좋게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나빠지고 뭐 이런 것들 아무거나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건 잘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4분도 안 되네. 예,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